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여기가 우리 오늘 숙소고 안이 시끄러워서 나왔는데 바깥도 만만치 않게 시끄럽네. 방음이 좋아서 잠자는 데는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그거는 좋은 점. 와, 사람 많다. 오늘은 놀아야겠습니다. 뿅. 너 씻고 앉았어요. 이런데 BBQ랑 핫팟 하는 데인데 오랜만에 오렌지 주스 한 잔인데 왜 이렇게 맛있냐? 큰 건 설탕 아니야?
소금 설탕이요.
소금 설탕 후추자? <laughs> 단짠 극대화네. 저기다 라임까지 넣는다고?
Okay, everything inside. Meat, vegetable.
오케이, 오케이.
And
This one, you cook and mix sauce and it.
yeah, okay.
샤브샤브 소스.
Okay, I understand. 이거 좀 자극적인데 이거? 설탕, 소금, 후추에다가 샤브샤브 찍어 먹으라고? 라임까지 했는데? 일단 오케이. 라면도 두 개 줬어. 먹읍시다. 여기 우리 숙소예요. 여기 위에가 동생 자리고 밑에가 내 자리. 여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사람? 아니야. 열쇠. 열쇠 챙겨서 이게 내가 어디 가려는 건 아니지만 오해를 풀어야겠어. 일로 와봐. 아니, 나는 여기 잠깐만 찍고 통화 좀 하고 올라왔다. 우리는 3층 묵고 있고 이런 식으로 2층, 1층으로 올수록 소리가 나죠? 얘가 백패커들 그거라서 길거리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런 데를 잡은 건 아니야. 그걸 명심해야 돼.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뭐가?
얘기해봐.
뭐?
뭐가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 방금 뭐? 어?
왜?
아, 아무도 없었어. 뭐? 약간 이쯤 되면은 오토바이 재미 들려가지고 중독이야. 여기 그래 엄청 많았네. 아, 여기 있었네. 발 디뎌. 내 발 뒤꿈치 있는데.
아,
에이씨, 900원짜리 택시 1,500원 주고 샀어요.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오늘은 좀 사치 좀 부리자. 택시 타자, 택시. <laughs> 택시 1,500원, 2인승 오토바이 1,500원이면은 오토바이 탄다, 난.
비싸게 쳐줬다, 우리가.
많이 줬지. 넉넉하게 챙겨줬지.
비싸게 쳐줬다.
표정 봤어? 되게 좋아했어. <laugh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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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좋죠? 사람이 먼저죠. 아, 그래서 저기 사진 찍을까? 여기 도망가야 된대.
차 오면 어떡해?
아, 진짜야.
그런 거야?
<laughs> 기차 오면 옆으로 빠지래.
그런 거야? 아, 그냥 <laughs> 알아서 하는 거야?
진심인데? 진짜야.
그, 가야
아, 우리 내일도 사진 하나씩 찍을까? 박항서.
박항서.
<laughs>
Okay, 60,000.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나 순간 나 뭐라 대답한 거야?
뭐라 했어?
아이.
<laughs>
아.
짜자잔, 롯데마트 왔어요. 맨날 그런 건물 보다가 이런 거 보니까 너무 새삼스럽잖아. <laughs> 그래, 명동도 한번 나와주고, 어? 이런 영등포 타임스퀘어 같이 한번 놀러와 줘야지. <laughs> 한 구경이나 한번 합시다. 짠. 롯데마트에서 우린 또 김치 먹어줘야지, 한국은.
그렇죠. 아까 스시 먹겠다는 분 어디 갔어?
저랑 끊어봐. 내가 언제 스시를 먹겠다 했어. 김치 먹자 했지, 김치.
김치 자식아. 지금 롯데마트 왔다가 먹을 것만 먹고 다시 집 가고 있어요. 약간 현타 왔어 지금. 배도 좀 찼고
맞아, 피곤하게.
급할 것도 없고. 하노이의 90% 이상을 다 봤어요. 아니 90%는 아니지만 그 유명 명소?
관광 명소.
그런 90% 이상 다 봤어요. 그 와중에 사파도 갔다 왔어.
맞아.
한 거 너무 많아.
이렇게 다니는 것도 좋아.
오늘은? 아니 생각 없이 그냥 놀았는데 놀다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다 갔네. 그 트리플 어플에 있는 거기 있는 명소를 거의 다 갔더라고. 알고 보니까. 가려고 간 건 아닌데. 오늘은 밤에 6시부터 파티가 있죠? <laughs> 파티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당연하지. 1200K, 아예 120K.
120K면 6,000원. 6,000원 내면은 오늘 그 로스트 칠면조인지 닭인지 모르겠는데 로스트 파티라 해서 그거 주고 Free beer 주고 또 뭐 있더라?
Beer free.
Beer pong 토너먼트.
그거면 됐어.
그거면 됐어?
<laughs> 나는
오케이. 칵테일은 내가 쏜다.
맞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다가 좀 진한 걸 샷 몇 개 좀 타가지고 먹으면은 가서 먹겠습니다. 뿅. 계산을 해보니까 1,000원에 4판이네. 해봐 한번. 한 판에 250원이었어. 방금 한 게 그거지.
이게 될까? 이거 안 될 것 같지 않아?
한번 해봐.
해봐. 그냥 해봐.
아.
500원이니까.
아니야, 250원이야.
500원 냈으니까.
<laughs> 두 판을 했는데 500원밖에 안 해.
아니, 이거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잡히긴 해? <laughs> 너무 인형이.
너무 큰데? 하고 싶은 게 뭐야?
뭐야, 뭐야, 어디까지 가? 아니야. 아!
이거 이상해. 승우는 바디 마사지 받으러 올라갔어요. Hello. Hello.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laughs> 나는 발이 너무 필요해서 발만 받으러 가. 뿅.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승우는 2층에서 지금 바디 마사지 받고 있는데 나는 오래 걸으면 발이 피곤한 스타일이라 여기 되게 잘해준다. 다 봐줬어. 잠깐 잠들었다 일어났는데 오른발 끝나고 왼발하고 계시네. 되게 시원하다. 그냥 승우 내려놓고 뿅.
내 인생 마사지였다 아까. 좋았지? 또 갈까 내일? 진짜 인생 마사지였다.
한 번 더 받으려면
내일 한 번 더 가자. 일단 나 돈 좀 줘 그럼. <laughs> 예, hi.
I love how she's like, I'm gonna win this, I'm gonna win this.
That was a big comeback.